6월 9일입니다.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우리는 율법이 신령한 것인 줄을 압니다. 그러나 나는 육정에 매인 존재로서 죄 아래 팔린 몸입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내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그것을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곧 율법이 선하다는 사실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입니다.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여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는 않으니 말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면 그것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곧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율법은 죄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어요. 그러니까 율법 자체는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고 또 좋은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율법의 기능은 죄가 무엇인지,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드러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말하시면서 다시 한번 오늘 선언하죠. 우리는 율법이 신령한 것인 줄을 압니다. 그런데 율법은 신령한 것이기는 하지만은 그것이 지닌 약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죄를 지적할 뿐이지 우리를 온전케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실 사도 바울로서는 신앙이 굉장히 좋은 상태에 있는 이 시점에서 이런 고백을 한다는 것이 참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고백인데요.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이 나는이라고 할 때 이 나는이라는 것은 사도 바울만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크리스찬들을 다 그래서 대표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나는 육정에 매인 존재로서 죄 아래에 팔린 몸입니다. 이것을 개역개정은 육신에 속한 자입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비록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긴 했지만 나는 죄 아래 팔린 몸입니다. 육정에 매인 존재입니다. 이것은 율법을 지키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좋은 율법인데. 그래서 여기서 참 그렇다면 앞에서는 또 바울이 뭐라고 선언했습니까? 나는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그럼 이 말과 죄 아래 팔렸다는 말이 같이 공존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모든 크리스찬들에게는 이 두 가지 상태가 다 동시에 공존하고 동시에 지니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바울은 고민을 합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참 한심하다 그거죠. 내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그것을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건 또 율법이 선하다는 사실에 동의하는 것이지만, 그렇지만 하여튼 나는 내가 해야겠다 하는 것을 못하고 있다. 그런 것을 지금 솔직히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그렇다면이라는 말로서 이제 주제를 전환시키는데요. 자기의 상태가 그렇다는 것을 표현한 후에 그 원인이 무엇이다 하는 원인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입니다. 그러니까 나하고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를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아니다 할 때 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케 된, 죄에서부터 해방된 그런 상태에 있는 나를 말하는 거예요. 그건 새 사람이죠. 그리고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린 옛사람이다. 이게 옛사람의 상태가 그런 것이다. 그랬던 거죠. 그것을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어 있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니까 옛사람, 육신 속이니까 옛사람 속에 선한 것이 깃들어 있지 않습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이건 새 사람이에요. 새 사람 속에 그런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 않으니 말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원하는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은 계속 가지고 있어요. 속사람이. 하지만 그 선을 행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내 육신 안에 옛사람이 죄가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선을 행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참 어렵다 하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면 그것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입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은 새 사람이고, 그런데 그것을 도리어 원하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옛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옛 시대와 새 시대, 옛사람과 새 사람 사이에 갈등이 휩싸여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죠. 왜냐하면 아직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구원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또 말하죠. 사도 바울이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자, 자기 자신 안에 두 개의 자아가 공존한다는 사실, 즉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면서 이제 자기가 규정을 이렇게 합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왜냐하면 속사람, 새 사람이죠. 거듭난 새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해요. 하지만 내 지체, 옛사람, 육신이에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하나님의 법과 맞서서 싸운다. 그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이에요. 그러니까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삶 속에서는 참 죄를 짓는 것을 또 본다. 이런 뜻이죠. 자, 우리 성도님들 다 살아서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이런 갈등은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바울의 유명한 고백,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 주겠습니까? 그래서 비참한 사람이다, 죽음의 몸이다 하는 것은 결국 뭐예요? 옛사람이 아직도 내 몸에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부터 나를 건져 줄 수 있는 분이 누구십니까? 라는 거 뭐예요? 주님 저를 건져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기도를 한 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결국은 빠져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바울은 이러한 그 비참한 사람이다라고 고백할 때는 구원의 원천을 예수님께 우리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이제 그 결말을 내지만, 여기서 깨달은 것은 뭐냐면, 그러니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결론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이렇게 이제 규정을 짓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것은 탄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으로 있을 진정한 구원의 완성을 기다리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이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현실로서 제 마음으로는 하나님 법을 섬기지만은 육신으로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 분명히 저를 또 하나님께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오늘 본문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갈등하고 또 죄를 또 짓고 있지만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구원하시고 계시며 또한 구원을 완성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